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에 사마리아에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멘. 저는 오늘 제목 말씀을 내가 비를 내리리라, 이 말씀을 함께 말씀을 상고 은혜 받고자 합니다. 제가 묵상했던 말씀, 참 우리 성도님들도 말씀을 나누며 이 깊은 말씀의 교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먼저 에, 변화산상에서요. 변화산은 사실 변화산은 어느 산인지 모릅니다. 신학자들끼리 논쟁이 많아요. 감람산이라고도 하고 또 에, 제일 높은 산, 어, 헤르몬산, 헐몬산, 항상 만년설이 있는 눈 덮인 산 거기라고도 하고요. 사실 뭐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느 산이 중요한 게 아니라 왜 그러면 그 변화산상에서 우리가 이름을 변화산상이라고 부른 겁니다. 예수님께서 어, 모습이 뭐 다른 모습으로 변하는 게 아니라 그냥 빛이 났던 거예요. 어떤 옷으로도 희귀할 수 없을 만큼 그냥 빛난 옷이었어요. 그럼 실은 예수님 빛난 옷을 입었기 때문입니까? 그게 아닐 겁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의 몸으로 그냥 그 옛날에 모세 얼굴이 빛이 났잖아요. 그래서 그 얼굴에 사람들이 들어와서 얼굴에 수건을 가리죠. 수건을요. 근데 그, 그 모습하고 예수님의 모습하고 생각해 보면 됩니다. 예, 예. 요한계시록에 보면 예수님의 모습이 얼굴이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해가 그냥 비치는데 힘있게 막 비치는 것 같더라. 그것을 다니엘 선지자는 번갯빛 같고 그랬어요. 그 예수님의 얼굴의 모습을 번개가 번쩍 하잖아요. 그 모습으로 본 겁니다. 그렇게 느껴진 거예요. 모세의 얼굴은 수건으로 가리면 보이지 않았지만 예수님의 그 영광의 그 투영은요, 옷을 뚫고 튀어나온 겁니다. 그래서 빛난 모습으로 옷이 그냥 그것을 덮을 수 없는 거, 덮을 수 없는 거예요. 그만큼 강력한 그런 이 투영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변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곳에 누가 나타납니까? 변화산상에서요. 예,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납니다. 그럼 왜 그 구약의 많은 인물 중에서 모세와 엘리야일까요? 중요합니다. 모세는요, 예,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이고, 엘리야는요, 선지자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이 중요합니다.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이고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로 모세와 엘리야를 이 율법과 선지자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낸 거예요, 지금요. 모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엘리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율법을 대표한 그 율법과 선지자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 보여주는 겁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게 만든 겁니다. 그 변화산상에서 모세, 엘리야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뭐 대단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와, 모세, 와, 구약에서 죽었던 분인데 다시금 이렇게 나타났다고? 엄청난 사건이죠. 그런데 어찌 예수님과 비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예수님과 비교조차 안 됩니다. 예수님은 율법과 선지자의 대강령, 율법과 선지자의 완성이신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것이 변화산상에서 보여주는 가장 큰 핵심입니다. 그래서 그 변화산상에서 하나님 아버지가 그러잖아요. 저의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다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 어떤 말씀이든지 간에 그의 행동과 그의 말하는 모든 것들을 들어야 됩니다. 순종해야 됩니다. 자, 오늘 그 엘리야 선지자가 나타납니다. 엘리야 선지자. 엘리야 선지자가 나타났는데 우리 십칠 장 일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첫 열왕기상에서 처음으로 등장하는 어떤 모습으로 등장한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에 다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한번 찾아서 읽어봅시다. 우리 피곤하고 잠도 오는데요. 피곤한 시간이죠? 자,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 아멘. 이 기간이 몇 년입니까? 네? 자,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 보세요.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그랬죠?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입니다. 예. 그러니까 삼 년이죠, 삼 년이요. 그죠? 근데 정확히 따지면 삼 년 반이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에, 누가복음 사 장 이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참으로 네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을 때, 그때 아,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 동안 닫혔다. 닫혀버린 거잖아요. 하늘이 닫혀버린 거예요. 비가 내리지 않는 겁니다. 그게 삼 년 육 개월. 한 구절이 돼 있어요. 한 구절 돼 있어요. 야고보 오 장 십칠 절이에요. 야고보 오 장 십칠 절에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자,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중 얼마, 얼마 동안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는 삼 년 육 개월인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 말씀이 엘리야에게 다시 임합니다. 근데 왜 이게 삼 년이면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닌데 왜 삼 년이라 그랬을까요? 아니, 삼 년이 왜 이렇게 많은 날이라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삼 년이면 일 년, 이 년, 삼 년 금방 가잖아요. 십 년 금방 가잖아요. 그런데 왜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 그렇게 됐던 걸까요? 네? 네, 맞습니다. 가뭄이 너무나 극심했기 때문에 극심한 가뭄을 겪고 있는 그들에게는 하루하루가 죽을 날이에요. 정말로요. 가뭄이 극심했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그 기간이 너무나 길고 긴 나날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표현을 많은 날들이 지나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또 하나 질문. 삼 년 육 개월로 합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극심한 가뭄이 왔어요. 아합과 이세벨 백성들은 뭐 됐을까요? 그 삼 년 육 개월 동안 뭐 됐을까요? 우리가 짐작해 유추해 볼 수 있잖아요. 물을 찾기 위해서 뭐 우물을 판다든지 뭐 그랬을 것 같고요. 그 또 하나, 또 하나 제가 원하는 답이 있습니다. 기도했어요. 어, 그 비싸게 맞어요. 기도했어요. 누구한테 기도했을까요? 예, 맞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옛날 우리나라에 비가 안 왔을 때는 우리나라에 뭘, 뭘 드렸어요? 무슨 제를 드렸어요? 예, 기우제 드렸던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우리나라에 가뭄이 극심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한 몇 달 동안을 안 왔다 해도 기우제 드립니다. 그런데 일 년도 아니고요, 이 년도 아니고 삼 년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하나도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도 내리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같았으면요, 기우제 드리고 난리 났을 겁니다. 정말로. 왕부터 시작해서 백성들 다 와가지고요, 큰 기우제를 드리고 비를 내려달라고 백성들까지 전부 다 기우제를 드렸을 거예요. 그러면 이 시대에 이들은 누구에게요? 바알에게요. 바알과 아세라 목상에게 그러한 비를 내려달라고 그런 제사를 드렸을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지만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많이 드렸겠어요? 왜냐하면 바알 이때 무슨 신이냐면 첫 번째 번개 신이에요. 여러분들 인터넷 뒤져보면 바알 치면 이 어떤 우상이 이렇게 조각이 있는 게 있는, 있고 그림 그려놓은 게 있어요. 그러면 번개를 붙잡고 있어요. 번개를요. 번개를 잡고 있습니다. 번개를 잡고 있습니다. 이거 기억하십시오. 번개요. 그 다음에 예, 두 번째 뭐냐? 비의 신이에요. 번개가 이렇게 번쩍번쩍하면 천둥 번개 내리면 그 다음 뭐가 내립니까? 비가 내리죠. 그 다음에 이 땅에 비가 내림으로 많은 생물들이 자라고 풀도 자라고 꽃도 피고, 그래서 풍요의 신이라 그래요. 세 가지 이렇게 가죠. 처음에는 번개, 그 다음에 우레, 우레인데 번개, 그 다음에 비, 비의 신이고요. 그리고 풍요의 신입니다. 또 다산의 신이라고도 하긴 해요. 같이 풍요롭게 하기 때문에. 자, 삼 년 육 개월 동안 이렇게 기우제를 드리고 제사를 드렸을 겁니다. 자, 그런데 십칠 장 일 절에 엘리야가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아합에게 말하는데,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내 말이 없으면, 잘 들으셔야 돼요. 잘 보셔야 돼요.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내 말이 없으면 그래요. 자기 말이 있기까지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여기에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진짜로. 자, 다시 한번요. 눈치채셨는가 모르겠어요. 정말 엘리야 선지자가 여호와 하나님, 정말 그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맹세까지 하는 거예요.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그 말을 했을 때에 바알이 뭐 처음에는 콧방귀 꼈을 겁니다. 신하들도요, 콧방귀 꼈을 겁니다. 왜? 비의 신은 누굽니까? 바알입니다. 자기들이 바알을 열심히 믿고 있으니까. 선지자들 다 죽였잖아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들 다 죽이고 엘리야가 나중에 나만 남았습니다. 아니다, 칠천이 남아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다. 선지자들을 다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들, 아세라 목상을 섬기는, 섬기는, 섬기는 선지자들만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굳건해요. 뭘 믿고 있는 거예요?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믿고 있는 겁니다. 믿고 있는 이상, 예. 처음에 엘리야가 등장했을 때 그렇게 막 멋지고 크게 막 등장한 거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엘리야의 모습을 보면 그냥 낙타 털옷을 입고 그냥 이 띠 하나 메고요. 그냥 선지자 옷은 그렇게 화려하지 않아요? 대제사장의 옷은 정말로 아름답고 거룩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선지자는요, 그냥 끈 하나 딸랑 하나 매는 거예요. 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왕 앞에 나와가지고요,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와 이슬이 내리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처음에는 콧방귀 꼈을 거예요. 뭐 이렇게 나이 많은 무슨 걸뱅이 같은 이 사람이 와가지고 뭐 여호와 하나님의 이렇게 해놓고 신하들도 별로 걱정 안 했을 겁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나고, 아, 그래도 버틸만해. 반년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났는데 비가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비만 생각하는데요, 이 비, 비가 내리지 않는 것도 기적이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우리 이슬도 생각하셔야 돼요. 이슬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팔레스틴 날씨, 중동 날씨는요, 갑자기 밤에는 날씨가 굉장히 툭 떨어집니다. 밤의 기온이 새벽까지요. 그래서 옛날에 물을 얻을 때 어떻게 얻었냐면 양털 있죠. 양털 갖다가 다 해가지고 거기에 이슬을 맺히게 해가지고 그래서 그 이슬을 짜가지고 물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비도 이슬도 있지 않습니다. 비만 내린 게 아닙니다. 이슬도 생각하셔야 돼요. 이슬도요. 심지어는 이슬방울도 삼 년 육 개월 동안 맺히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기적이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당연히요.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밤에 양털을 갖다가 다 부드러운 양털을 갖다가 갖다 놓으면 아침에 짜면 한 한 그릇 정도 나오나요? 그럼 그거 갖다가 자기들이 마실 수 있고 그래야 되는데, 아니 이게 어떤 날씨인데 평상시 같으면 그렇게 해서 짜서 자기 식수로 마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슬까지도 잊지 아니하리라. 이슬까지도 맺히지 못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믿습니까? 무려 삼 년이에요. 삼 년 반 동안입니다. 나라가 망조가 된 거예요, 사실은요. 삼 년 반 동안요. 이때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섬기는 거짓 선지자들과 함께 얼마나 많은 제사를 드리고 기우제를 드렸겠어요. 그리고 옛날에 제사는요, 반드시 여사제하고 행음을 하게 돼 있습니다. 여사제들이 굉장히 예쁘고 늘씬하고 그런 사람도 갖다 놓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사제들하고 행음하게 만듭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 그걸 알아야 돼요. 바알과 아세라 목상이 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목상. 그래서 이 신전에서요, 신전에서 음란 행위를 벌려야 돼요. 더 많이 벌리면 벌릴수록 그 신들이 그 모습을 보고 도전을 받아가지고요. 그리고 신들끼리 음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음행을 할 때 그래서 비가 내리는 거예요. 비가 내리는 거예요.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비가 수년 동안, 삼 년 반 동안 비 한 방울 내리지 않고 이슬방울 하나도 맺히지 않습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얼마나. 그러니까 더 격렬하게 제사를 드리고 더 격렬하게 우상을 숭배하고요, 행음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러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내가 그러죠. 십팔 장 일 절 보십시오. 내가, 참, 내가, 나다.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누가요? 바알이요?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비를 내리게 하시는 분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이 사마리아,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 목상을 정말 열렬하게 뜨겁게 섬겼던 겁니다. 그런데 아니다. 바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자, 그 전까지는요, 사실 바알과 저는 하나님의 싸움이라 생각돼요. 왜냐하면 삼 년 반 동안에 그 극심하게 바알과 아세라 목상들 제사를 드리고 음행을 하고, 그러다가 만약에 비라도요, 억수로 안 쏟아져도 됩니다. <laughs> 이슬방울이라도 좀 옷이 적실 만큼 그만큼만 비가 내려도 자기들이 이겼다 그럴 거 아니에요. 안 그렇겠습니까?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또 이 엘리야나 이세벨도 마찬가지예요. 그 백성들, 그 신하들도요, 와, 바알이 이겼다 할 거예요. 바알이 이겼다고. 조금이라도 비 내렸으면요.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비 한 방울 내리지 않고 심지어는요, 이슬방울도 맺히지 않도록 만들어버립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입니다. 자, 그리고 갈멜산에서 이제 엘리야가 때가 됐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거짓 선지자들 다 모으는 겁니다. 아합 선, 아합 왕을 찾아가가지고 이 선지자들을 불러 모아 주십시오. 바알을 섬기는 거짓 선지자들 사백오십 명, 아세라 목상을 섬기는 그러한 거짓 선지자들 사백 명, 도합 팔백오십 명입니다. 팔백오십 명이 모여가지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이 제물을 다 홀라당 다 태우는 그 신이 참신이다. 내기라는 겁니다. 내기를. 자, 질문. 왜 불일까요? 왜? 왜 불이에요? 왜 불이 내려와야 돼요? 바알은 무슨 신이라고요? 번개신입니다. 번개신. 그래서 바알이 번개가, 번개가 치면요, 불이, 불이 붙잖아요. 그런데 바알이 참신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참신임을, 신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이 아무리 아침부터 해지기 전까지 그렇게 외쳤는데도 불 전혀 임하지 않아서 번개 하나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엘리야 선지자가 열두 대단을 쌓고 그 주위에다 도랑을 덮어가지고 두 수아, 두 수아를 세 번 부어요. 두 수아가 십오 리터 된답니다. 십오 리터. 그럼 세 번 부었으니까 사십오 리터예요. 사십오 리터를 부어가지고 도랑에가 물이 넘치도록 했습니다. 제물도요, 물과 불은 극이잖아요. 상극이잖아요. 그런데 넘치도록 지 제물과 물과 다 해가지고, 자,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어떻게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까지 물을 그렇게 부어요. 거의 사십오 리터예요. 자, 에, 삼십오 절입니다. 십팔 장 삼십오 절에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습니다. 자, 그런데 불이 내려와 가지고 삼십팔 절 보세요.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다 핥아버린 겁니다. 누가 참신이에요? 바알이 번개를 치는 그 신이 참신이에요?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이 참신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이 참신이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 그러죠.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 참신이라는 뜻입니다. 여호와는 참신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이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참 신이심을 알게 해주옵소서 그래요. 왜 그러냐면 백성들이 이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거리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가 왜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여호와 하나님이 참 신이신데 왜 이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거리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섬기고 바알이 하나님이면 그를 섬길지니라. 그러니까 백성들이 한 말도 대답하지 못해요. 근데 여호수아 시대하고 상황해 보십시오. 이 백성들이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짐작이 갑니다. 자, 여호수아 시대는 어땠냐면 여호수아 이십사 장 마지막 장에 보면 여호수아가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합니다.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렇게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만 섬기라는 거예요. 그만 그를 섬기라. 그리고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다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가 원하는데 원하는 신을 찾아서 섬겨라. 너희의 섬길 자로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그러니까 백성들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백성들이 이십사 장 십육 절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하지 아니하오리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들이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백성들이 바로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친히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또 우리 목전에서 눈앞에서 큰 이적들을 행했습니다. 열 가지 재앙들, 광야 사십 년 동안 그 많은 기적과 이적들 우리가 친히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당신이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하는데 우리도 그러므로, 결론이 그래요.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시대하고 엘리야 시대하고 차이가 납니다.
여호수아 시대는요, 그들이 직접 하나님의 그 기적과 이적을 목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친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았습니다. 어떻게 다른 신을 섬길 수 있습니까? 결단코 다른 우상 섬기지 않겠습니다. 죽으면 죽었지 오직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당신처럼 우리도 여호와만을 섬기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참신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이다 고백해요. 근데 엘리야 시대는 어때요? 어중이 떠중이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몰라. 그러니까 너희가 어느 때까지 이렇게 머뭇거려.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섬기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 그를 섬기라 그러면 어떻게 돼요? 믿음이 있었던 여호와 시대 같았으면 아닙니다. 우리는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한 말도 대답하지 못해. 지금 바알을 섬기고 있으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백성들에게 엘리야가 하나님 보십시오. 이러한 백성들을 보십시오. 바알이 참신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참 신이심을 불이 내려서 그것을 똑똑히 보여 알게 해주십시오 하는 거예요. 자, 정말로 불이 내려와가지고, 그런데 어떻게 내렸는가는 기억이, 기록이 없어요. 제일 궁금해요, 사실 저도요. 불이 혜성처럼 딱 날라와 와와와 이렇게 내려왔을까요? 아니면 순식간에 그냥 퍽 붙었을까요? 그거는 몰라요. 성경에 기록이 안 돼 있어요. 저도 궁금하게 궁금해요. 뭐 근데 그래 중요하지 않잖아요. 여호와의 불입니다. 분명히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요, 거기에 있는 번제물 다 홀라당. 여러분들 그 불이 얼마나 강력했을까요? 번제물 태우려면 수시간 걸려요. 지금도 화장장 가면은 하는데 두 시간 걸리잖아요. 그러면 소단 말이에요. 소. 그 번제물 태우는데요, 수시간 걸리겠죠. 그런데 순식간에 홀라당 태워버립니다. 그 불이 얼마나 강력한 불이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홀라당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돌과 그리고 나무와 돌과 흙까지 다 태워버려요. 도랑의 물까지요, 순식간에 쫙 핥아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눈앞에 그것을 똑 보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들 보고, 이 삼십구 절 말씀 보세요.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가지고요. 그 너무 두려우니까요. 여호와 하나님의 그, 그 기적과 이적을 눈앞에 본 거잖아요. 다들 그냥 넙죽 엎드려 가지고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로다. 고백할 수밖에 없도록 만든 겁니다. 그래서 바알이 번개의 신이지만 바알이 참신이 아니라 누가요? 여호와 하나님이 참신이심은 그 불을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두 번째 뭐가 임해야 돼요? 그 다음엔요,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라 그랬잖아요. 비를 내리라. 비가 내려야 됩니다. 그럼 얼마만큼요?
그냥 뭐 오다가 말 정도로 좀 내렸으면은요, 아, 이게 뭐 하나님 능력이 이거밖에 안 되는 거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런데 사십일 절 말씀 보면 엘리야가 아벡 올라가서 먹고 마셔서 큰 빗소리가 있습니다. 큰 비가 폭포수와 같이 쏟아집니다. 아, 번개의 신이 바알이 참신이 아니라 누가요? 여호와 하나님이 참신이고요. 그리고 바알이 물의 신이잖아요. 비의 신이잖아요. 누가요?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심으로 여호와 하나님이 참 신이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 기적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우리의 교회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에 넘치도록. 그럼 어떤 가정이에요? 믿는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그러한 믿음의 가정을 통해서 은혜의 단비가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그러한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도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돈을 믿고 내 주먹을 믿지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고 합니다. 세상 사람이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들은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참 신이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오랫동안 구속하심을 계획하시고 아들을 통해서 십자가에서 죽이심으로 모든 것을 이루셨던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 생활, 신앙생활 해나가겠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교회에서 많이 봉사하고 헌신하고 충성했을지라도 오직 예수만 자랑하고 십자가만 자랑하는 참된 주의 제자들, 주의 백성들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과 그 능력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